이 제품은 하모니 프리미엄 주방 싱크대 수전입니다. 고급스러운 무광 소재로 주방 공간의 간결함을 강조한 국내 생산 주방 싱크대 수전입니다. 이 제품은 제조사 다인이엔지에서 친환경 인증, 한국상하수도협회 KC 인증을 받아 더욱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설치 전에 반드시 통수작업, 즉 온수와 냉수 호스가 연결되는 배관에 호스 연결 전 물을 살짝씩 틀어 30초 정도 흘려 보내주어야 되는데요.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배관에 남아있을 수 있는 이물질, 찌꺼기 등이 호스나 수전 헤드, 손잡이 쪽 카트리지에 끼어 물이 나오지 않거나 수압을 약하게 할 수 있으니 반드시 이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. 여기서 잠깐! 고급 제품들의 경우 제품에 들어가는 작은 부품들이 수없이 많다 보니 이물질 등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요. 20년, 30년씩 설비 설치 작업을 하셨다는 분들도 이 작업을 하지 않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. 이렇게 무게추까지 기존이랑 똑같이 들어있고요. 저는 너무 어려울 줄 알고 겁먹었는데 원래 설치돼 있던 걸 하나씩 보면서 똑같이 설치했더니 되더라고요. 나사를 풀어주고 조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점, 그리고 누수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나사들을 다 풀어주는 작업이더라고요. 하기 전에 꼭 물이 흘러나오는 밸브를 다 잠가주시고 하셔야 된다는 점 유념하시고 여기에 있는 나사들도 다 풀어줍니다. 니플라인은 기본적으로 꼭 필요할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싱크대에 연결돼 있던 제일 큰 볼트에 가장 얇은 줄 먼저 빼주신 다음에 전부 다 제거해 주셔서 위로 쑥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런 부품들은 먼저 싱크대 호스를 연결한 다음에 밑에서 잠궈 주셔야 되더라고요. 또한 누수가 없도록 고무 패킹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. 또한 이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게끔 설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하나하나씩 다 볼트를 조여주시면서 기존에 했던 모양대로 똑같이 해주신 다음에 온수랑 냉수 부분 연결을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무게추를 달아주시면 그 코끼리 코가 이렇게 다시 당기면 원위치로 돌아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물이 새지 않도록 다시 잘 잠궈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잠갔던 물 밸브를 열어주시면 끝납니다.
통수 작업을 하지 않으면 물줄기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
후!
오!
코끼리 코 한번 빼줘.
주방 분위기 자체가 달라진 것 같은데요. 또한 수전 높이가 있어도 물이 튀지 않게끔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.
이렇게 완성!
자, 이렇게 두진바스 하모니 프리미엄 싱크 수전이 설치가 끝났는데요. 정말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겠죠? 그리고 부드러운 움직임에 헤드 인출 자바라 방식으로 먼 곳까지 손쉽게 청소가 가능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swipe clean 스프레이 노즐을 장착하여서 손가락으로 간단하게 쓸어냄으로써 축적된 석회 등 이물질을 간단하게 닦아낼 수가 있어서 더욱더 위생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.